세상에 이런 성경 말씀이. 다니엘서 1장 17절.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다니엘과 세 친구는 느부갓네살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거절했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바벨론의 신들에게 바쳐진 제사 음식이었기 때문에 왕의 진미를 거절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는 채식과 물을 달라고 했으며 이러한 우상을 배척하는 믿음의 자세를 하나님께서 귀히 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 네 소년에게 모든 문학과 배움에 있어 지식과 이해력을 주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지식의 은사를 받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다 인정받는 것이 우선임을 알아야 합니다. 무조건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하기보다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이 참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 충분한 지혜를 주실 것은 당연한 일인 것입니다. 또 지혜라는 것은 후히 주시고 아무리 요청해도 꾸짖지 않으신다고 했습니다. 오늘 주의 자녀들이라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미묘한 문제를 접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시험을 치를 때에 하나님께 지혜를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 지혜를 간구했다면 하나님께서 필히 지혜로운 생각을 주실 것을 믿으며 감사와 자신감 속에서 시험을 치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려움과 염려 속에서 치르는 시험과 용기와 평안 가운데 치르는 시험의 결과는 매우 달라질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어떤 시험이나 경선에 있어서 긴장이나 떨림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으며 부정적 생각은 실제로 부정적 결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은 신앙을 떠나서도 적용될 수 있는 원리이며 이른바 긍정의 힘과 비슷한 이론입니다.
미국의 삯꾼 목사 조엘 오스틴이 항상 주장하는 기복 이론이 바로 긍정의 힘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모든 것이 무조건 잘 된다는 이론입니다. 하나님 이름을 부르면서도 하나님을 떠난 매우 미신적인 이론이지만 실제로 세상에서 작동되는 원리이기도 합니다. 아마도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는 초자연적 에너지를 사람은 이미 가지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러한 내 속에 있는 초자연적 능력이 내가 긍정적으로 생각할 때 신앙을 떠나서도 발현되는 것 같습니다. 반대로 스스로 두려움과 긴장 속에 사로잡혀 있을 때에는 자기의 이미 가진 능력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고 지혜롭지 못한 생각 속에서 오답을 찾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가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기원하는 것은 하나님께 지혜를 간구하는 것이 첫 번째 이해요. 다음으로는 내 안에 이미 가진 지혜의 능력을 잘 발휘하게 하는 시동 단추를 켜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라는 대상이 없는 무조건적 긍정은 매우 사탄적인 것입니다. 사탄도 얼마든지 지혜와 부귀를 요청한다면 줄 수 있는 존재임을 알아야 합니다. 주의 자녀들이 하나님께 기원하며 하나님 주시는 지혜를 기대하며 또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 이미 내게 주신 지혜를 잘 꺼내 쓸 수 있게 기도하는 것은 맹목적인 긍정과는 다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아뢰면서 내 마음속에 긍정의 마인드를 가지는 것은 결코 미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자신감이라는 마음의 단추를 누르고 시험 보는 사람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해서 두려움과 긴장이라는 마음의 단추를 누르고 시험 볼 때에는 그 결과는 현저히 달라짐을 잊으면 안 됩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강하고 담대한 긍정의 에너지를 내 안에 켤 수 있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